현재 한국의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동안 중국을 휩쓸고 있는 최고의 걸작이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서도 어둠의 루트로는 한국의 오징어 게임이 단연 시청자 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만약 이 영화 대 오징어 게임을 붙였을 때 오징어 게임을 택하는 중국인이 있다면 우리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존재를 세상에서 확인할 수 없게 되죠. 모두가 예상할 수 있겠지만 이 영화는 바로 장진호입니다. 장진호 습격은 일본의 진주만 습격 이후 미군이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전투라 알려져 있는데요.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에 고무된 연합군 사령관 맥아더 장군이 크리스마스는 가족과 함께 보낸다는 슬로건을 내걸고 최대한 빨리 압록강까지 진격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작전을 운영하다 나온 최악의 결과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위로 밀고 가는 연합군의 전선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된 채 진군해야 했지만 맥아더 장군은 후퇴만 거듭하던 북한 인민군을 보며 완벽한 승리를 예상했기에 동부전선과 서부전선을 나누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누어진 전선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북한의 험준한 산악지형 때문에 기습 공격에 매우 취약한 상태가 되었는데요. 이것을 놓치지 않고 캐치한 것이 바로 중국의 마오쩌둥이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전투를 지휘하던 사령관들은 압록강을 넘어 전쟁에 개입한 중공군이 약 삼만 오천 명가량에 불과하다며 얕봤지만 추후 알려진 바로는 그것의 열 배가량인 삼십만 병력에 달했었죠. 이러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던 유엔군 병사들은 꽁무니 빠지도록 도망가는 북한 인민군의 뒤를 쫓아 말살하라는 무능한 지휘관들의 명령대로 스스로 사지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양옆은 고산지대, 앞은 호수, 뒤는 자신들이 걸어왔던 좁디 좁은 계곡이라는 최악의 전투 조건이 형성된 장진호에 발을 들여놓은 순간 저 멀리서부터 인산인해를 이룬 중공군이 개미떼처럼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십일월 이십칠일 미군의 전쟁 역사상 가장 치열하고 지옥 같았던 전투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약 십이만의 중공 대군에게 각각 고립된 채 포위된 미군은 서로 간의 연락도 두절되어 처절한 생존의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장진호가 위치한 곳은 해발 천 미터의 개마고원으로 한반도에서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이죠. 일 년 중 가장 추울 때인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 한반도에서 가장 추운 고산지대에서 전투를 벌인 미군들은 아이러니하게도 현재까지 살아있는 생존자들 모두 그날의 전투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하는 말이 치열한 전투였다 보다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추웠다였습니다. 오죽하면 전투로 인한 사망자보다 동상으로 인한 사상자 수가 훨씬 많았다고 할 지경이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무수히 많은 미군의 지휘관 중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하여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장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중 대표적 인물은 미 해병 제일 사단 올리버 프린스로서 하갈 우리의 보급품 기지와 활주로를 건설하고 혹시 모르니 퇴각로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였습니다. 중공군의 기습이 시작되자 장진호 양옆의 유담리, 신흥리로 쪼개졌던 부대들은 목숨을 건 후퇴 작전을 시작했고 하갈우리에 주둔 중이던 부대는 위 부대들이 후퇴할 때까지 목숨을 걸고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군은 약 삼만 명의 전력 중 무려 절반 이상에 달하는 만 칠천팔백사십삼 명의 희생이 발생했고 간신히 살아남아 하가루리에 집결한 병력들은 고토리를 지나 곧장 함경남도 흥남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쓰인 역대급 후퇴작전이 펼쳐지는데 이것이 바로 영화 국제시장의 도입부에 나오기도 했던 그 유명한 흥남철수 작전입니다. 이렇게 한반도 통일을 눈앞에 두었던 연합군을 쫓아낸 신호탄이 장진호 전투라는 것에는 이견을 제시하는 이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장진호 전투의 승자였던 중국은 이번에 중공군 참전을 기념하여 만든 영화 장진호를 거의 신격화하다시피 선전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사실 역사의 진실을 자세히 파헤쳐보면 이것으로 국뽕을 느끼는 중국인들에게도 큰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주간지 차이징의 부편집장을 지냈던 중국의 유력 언론인 러창핑은 지난 육 일 영화 장진호의 흥행을 비판하는 글을 자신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아무리 연합군에 비해서 중공군이 승리를 거둔 전투를 하더라도 중공군이 한국전쟁에 참전한 것이 과연 정의로웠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반성도 하지 않은 태도가 옳은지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북한의 남침으로 전쟁이 발발했다는 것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저 제국주의 침략자인 미국이 개입해 삼팔선을 넘었기에 중국도 참전할 수밖에 없었다며 항미 원조를 주장하죠. 또한 그는 너무나도 추웠던 전투의 현장에서 공산당 지휘부에 등 떠밀려 아무런 죄 없이 죽어났던 중공군 병사들의 안타까운 희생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사실 장진호 전투에서 미군은 삼만 명의 병력 중 만 칠천팔백사십삼 명이 희생됐지만 중공군은 그보다 더 큰 규모인 십이만 명가량의 병력 중 무려 사만 팔천백오십육 명의 병사가 사망하였습니다. 심지어 중공군은 국공내전을 치른 후였기 때문에 제대로 된 물자도 없어 모든 병사들은 그 추운 한파 속에서도 오직 경무장된 상태로 투입됐었고 대부분의 병력들이 개마고원의 살인적 추위에 얼어 죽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선전 영화 장진호의 마지막 장면에서도 수많은 병사들이 총을 들고 선 자리에서 그대로 얼어 죽은 모습이 비춰지기도 했는데요. 중국은 이 안타까운 장면을 오히려 얼음 조각 부대라 부르며 이것이 중공군의 위대한 정신이라며 칭송합니다. 병사 개개인은 모두 고향에 있는 자신들의 부모 가족을 생각하며 이 전쟁에 자신을 참전시킨 공산당에게 저주를 퍼부으며 죽었을 텐데 공산당은 반세기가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자신들이 직접 사지로 내몬 병사들의 안타까운 죽음을 조국을 위해 희생하였다며 자신들의 정권 유지에 이용하죠. 오늘날 일본이 텐노에카 반자이가 아닌 오카상을 부르며 죽었던 카미카제 부대를 우상화시키는 것과 같은 꼴입니다. 러창핑은 이 점을 신랄하게 비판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중국 공산당이었습니다. 러창핑이 글을 올린 중국의 에스엔에스 웨이보는 그 즉시 그의 글을 삭제함과 동시에 계정을 폐쇄하였으며 중국 하이난성 싼야시 공안국은 영웅 열사들에 대한 불법적 발언을 게재해 대미 항전 의용군에 대한 명예를 훼손하고 민족 감정을 훼손했다 라며 그를 체포하여 구속수사를 진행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이렇게 옳은 소리를 내는 참 언론인의 입도 틀어막는 중국인이 대부분의 중국인들이 제대로 된 생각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죠.
당장 천구백 년대 초부터 중반까지 수많은 중공군을 학살했던 일본, 그리고 그 일본의 전범 역사를 미화하는 애니메이션이 진격의 거인임에도 그것을 상징하는 옷을 입고 영화 장진호의 상영관에서 벌떡 일어나 경례를 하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찍혀 중국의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저게 바로 참된 인민의 모습이다 라며 칭송받고 있는 것이 중국의 민낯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한국의 커뮤니티에서는 조선족으로 추정되는 한 네티즌이 주한 중국군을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전쟁을 거론하기에는 미국도 신미양요의 역사가 있고 체제가 다르다기에는 한국은 이미 중국의 가장 많은 상품을 수출 중입니다. 만약 주한 중국군이 신설된다면 중국은 한국에게 방위금을 받지도 않을 것이며 범죄도 저지르지 않으며 사드 등의 배치로 인해 주변국과 마찰을 일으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중국이기에 북한의 도발도 현저히 줄어들 수밖에 없으며 북한군이 한국에 주둔함으로써 한국은 중국과의 무역에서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정성껏 써놓기도 했습니다. 당장 국내에서 조선족이 많이 머무르는 동네라면 일반적인 한국인들은 상상도 못할 강력범죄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중국은 지구상에 존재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변국들에게 온갖 안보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 한국의 군대를 주둔하면 주변국과 마찰을 일으키지 않는다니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우리의 정의감 넘치는 네티즌들이 중국의 이러한 뻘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을 리가 없습니다. 주한 중공군은 이미 있습니다. 주한 중공군 사령부 정문 제백팔십칠에서 백팔십구 보병사단 주둔지가 강원도 화천군 화천읍 파로호에 멀쩡히 눈을 감고 있는걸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말부터 시작됐던 흥남철수, 그리고 십이월 말부터 시작됐던 일사후퇴로 연합군은 중공군에게 수도 서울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동부전선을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오던 중공군은 후퇴하는 연합군을 상대로 끈질긴 추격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밀고 오던 중공군은 경기도 양평군의 용문산 일대에서 연합군을 상대로 다시 한번 대대적인 전투를 앞두게 되었는데요. 결사항전의 태세로 이곳을 지키고자 했던 연합군을 상대로 중공군은 가장 먼저 연합군의 최선봉에 있던 부대를 상대로 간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각각 삼오삼 고지, 사이칠 고지, 나산에 위치하던 우리 국군이었죠. 중공군이 이곳을 지키던 국군을 최초 공격했을 때 후방부대의 규모에 비하면 보잘것없었던 우리 국군은 임전무퇴의 정신으로 중공군의 공격을 모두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이때 중공군은 뼈저리게 후회할 판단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뚫기 힘든 것으로 보아 여기가 연합군의 주전력이구나. 이곳만 뚫으면 그 뒤로는 손쉽게 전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중공군은 뒤따라오던 모든 병력을 영혼까지 끌어모았습니다. 그 규모는 가히 엄청나 이곳을 지키던 우리 국군의 열 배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황당한 것은 후방에 주둔하고 있던 한국을 제외한 연합군도 삼오삼 고지, 사이칠 고지, 나산에 위치하던 국군을 보고 쥐꼬리만한 병력으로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빨리 후퇴해서 전열을 다듬어도 모자랄 시간이다 라는 생각을 하며 전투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것은 이 세 고지에 있던 국군은 몇 번에 걸친 중국 본대의 공격에도 결코 뚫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황한 중공군은 자신들이 열 배나 많은 병력을 지녔음에도 아, 연합군의 병력이 우리보다 많구나 라는 착각을 하고 그제서야 퇴각하기 시작했는데, 뒤에서 상황을 지켜보던 연합군은 중공군의 후퇴를 본 즉시 대대적인 화력 지원에 나서며 퇴각하는 중공군을 포위하며 뒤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보다 훨씬 많은 규모의 병력이 쫓아온다는 생각에 무기고 식량이고 다 버리고 도망가던 중공군, 그리고 이들을 맹렬히 쫓아가던 우리 국군이 당도한 곳은 오늘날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파로호, 당시 이름 화천저수지였습니다. 경기도 화천군에 위치한 화천저수지는 하필이면 이 당시 북쪽에는 미군이 주둔하고 있었기에 중공군은 북으로는 미군, 남으로 국군에게 샌드위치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후 전개는 모두가 상상할 수 있는 그대로이죠. 반년 전 장진호에서 미군이 당한 수모를 대한민국 국군이 화천저수지에서 몇 배로 갚아주는 대학살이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후퇴할 곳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 모든 전의를 상실한 중공군에게 집중 포화가 쏟아졌고, 공식적으로 집계된 이날 중공군의 사망자 수만 이만 사천백사십일 명이었습니다. 장진호 전투에서 사망한 미군보다 훨씬 많은 규모였습니다. 사로잡힌 포로도 일만 명 가까이 됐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미군은 한국이 우리의 복수를 해줬다 라며 열렬한 환호를 보냈고, 용문산에서 시작되어 화천저수지에서 피날레를 알린 용문산 전투를 기념하여 화천저수지는 추후 오랑캐를 격파한 장소라하여 파로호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최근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보니 미국인의 육십삼 퍼센트가 북한이 한국을 침공할 시 미군은 즉각 지원에 나서야 한다 라는 응답을 했다 합니다. 아프간에서 미군이 철수하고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패배한 것은 모두 미국 내에서 여론이 악화되었다는 이유가 가장 큰데요. 이러한 미국이 유독 한국에서만 전쟁의 의지를 불태운다는 것은 그만큼 미국이 한국을 전쟁의 파트너로서 엄청난 신뢰를 한다는 방증이겠죠. 그리고 지난 칠 일 미국 다트머스대 국제학센터의 제니퍼 린드 교수와 래리 프레스 교수는 워싱턴 포스트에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어야 하나 라는 제목의 글을 기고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난폭한 부상, 북핵의 고도화로 인해 미국의 동맹전선은 매우 큰 위기를 눈앞에 두고 있다. 정치 경제적 관계로 걷잡을 수 없이 복잡해진 현재 상황에서 미국의 동맹전선이 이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모두가 불가능할 것이라 간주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독자적인 핵무장이다. 한국의 핵무장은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더 안전하게 보호해줄 것이며 중국이 더 큰 힘과 영향력을 휘두르는 지역에서 한국의 정치적 독립 유지, 동북아 지역 힘의 균형을 절묘하게 맞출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이다. 물론 한국은 핵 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에 가입하여 핵무기를 개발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이견도 나오지만 한국은 오히려 북한이라는 존재로 인해 정당하게 핵개발할 수 있는 명분을 가지고 있다.
엔피티 십 조에 따르면 본 조약상의 문제에 관련되는 비상사태가 자국의 지상이익을 위태롭게 하고 있을 경우 본 조약으로부터 탈퇴할 권리를 가진다고 하는데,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다는 것만큼 한국의 지상이익을 위태롭게 하는 것은 없을 것이다. 이는 분명히 비상사태에 해당하는 것이고 미국만 지지한다면 한국은 지금 당장이라도 당위적인 핵무장이 가능한 상황인 것이다. 북한은 불법적인 핵무장, 한국은 적법한 핵무장을 하게 되어 국제사회에서 자유진영의 명분도 확실히 서게 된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얼마 전 북한은 한국의 미사일 방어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했다 주장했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역시 지난 사 일 세계 최초로 핵잠수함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시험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이렇게 동북아 지역의 힘의 균형이 급격하게 깨지는 상황 속에서 오직 한국만이 세계 최대 규모인 칠에서 팔 톤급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 개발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 군사적 균형을 간신히 맞추고 있습니다. 애당초 반세기 전 미국이 공산권 견제를 위해서 가장 많은 투자를 하던 일본은 아직도 정식 군대를 갖지 못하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고, 대만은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하루 만에 점령당할 수 있는 상황인데 손가락만 갖다 대면 군사적 균형이 깨지는 지금 이 순간 미국이 한국의 핵미사일 개발을 허가해주는 것은 사실상 시간 문제라는 이야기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제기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일본을 제외하고 가장 똥줄이 타고 있는 것은 역시나 대만입니다. 중국은 최근 미국과 대만의 군사 교류를 보며 파멸 직전 마지막 광기라며 신랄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지난 중국의 국경절 연휴 대만 건국 기념일 때에는 사상 최대 규모의 항공 무력 시위를 펼침으로써 중국은 언제든지 대만을 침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알렸습니다. 중국 내부에서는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침공한다는 것이 기정사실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대만 역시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여 차이잉원 총통이 중국을 향해 중국이 대만 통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환상을 버려라. 중국이 전쟁을 일으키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라며 패기 있는 모습을 보이긴 했으나 뒤에서는 대만의 방어가 실패하면 아시아의 대재앙이 올 것이다. 중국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장거리 미사일 능력이 필요하다며 주변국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만은 향후 오 년간 약 십조 원가량의 추가 군사비 지출안을 의회에 제출할 정도로 막대한 투자를 할 것이지만 정작 한국처럼 자주 국방력은 없어 스스로 무기를 만들어낼 능력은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과거 대만은 국공내전을 통해 드넓은 중국 대륙에서 쫓겨나 좁디 좁은 대만섬에 갇히게 된 반면 한국은 파로호 전투 등 수많은 전투에서 중공군을 이겨 지금까지도 어엿한 독립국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는 현 상황. 중국과의 전면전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서 미국이 핵무장을 시켜야 할 정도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국가가 있다면 그것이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는 명백합니다. 오랜 역사를 통해 의지와 능력을 증명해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믿을 수 없는 자주국방력을 보이는 대한민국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